승현이와 주현이를 포함한 여섯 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울 때 승현이와 주현이는 이웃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승현이가 주현이보다 앞에 서게 되는 경우, 이미 얘가 선택된 거죠. 음, 뽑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죠. 순서가 정해져 있다. 자, 그러면 승현이가 있고 주현이가 있고요. A, B, C, D가 있습니다. 일단 맨 먼저 A, B, C, D가 네 자리 오는 경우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승현이하고 주현이는 자, 이렇게 네 개의 칸막이 틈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 B, C, D가 먼저 나열하는 경우 사 팩토리얼이고 승현이하고 주현이 다섯 자리 중에 두 자리 선택하면 되겠죠. 여기서 어 쌤 근데 이웃하지 않고요. 자, 앞에 서게 된대. 그러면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건데 얘는 안 해줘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얘가 진영이가, 아 진영이 한다. 죄송해요. 음, 승현이가 먼저 앞에 와야 되잖아. 여기서 이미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순서 고려해가지고 나눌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면 계산해주면 되거든요. 요것들만. 음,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십이니까 그러면 이백사십까지가 답이 됩니다.